뭐 주어, 동사, 전치사구, 접속사절 찾아보세요. <coughs> 자, 이거 무슨 절인지 아는 사람? 선생님 지금 이 빨간색 뭐라고요? 아, 비동사 뒤에 있는데. 그래, 명사절. 형용사절은 명사 뒤에 있을 때. 비동사 뒤에 있으면 무슨 절이야? 보어절. 그지? 절이 비동사 뒤에 있으면 무조건 보어. 보어로 쓰인 절은 무조건 비동사 뒤에. <clears throat> 이건 무슨 절이야? 뿅뿅뿅. 그래, 목명이. 동사 뒤에. 목적어절. 자, 요건 무슨 절이야? 아이고, 그래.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 그래, 다들 잘하네.
선생님, 그 전치사 뒤에요.
응? 응.
절이 수 있어요.
올 수 있지. 명사절이. 전치사 뒤에 오는 절은 무슨 절이겠어? 명사절이겠지. 명사 역할하는 절이니까. 그래, 잘 물어봤어. 그래, 그런 거 이제 궁금해하고 물어보고 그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 여기 나오네, 그지? 지금 얘가 전치사지, 그지?
네.
뒤에 뭐가 와야 돼? 명사가 와야 되지? WH 의문사가 명사절 이끌 수 있다 그랬어? 없다 그랬어? 있다 그랬지?
네.
그러니까 올 수 있지. 명사 역할하는 절 당연히 올 수 있습니다. 아, 그냥 막 절이 막 나오네, 그냥.
어.
S3까지로 나눌 수 있어요.
아, 선생님이 그냥 원래 종속절은 S2, V2 막 이렇게 썼잖아. 그치? 다. 왜냐, 그냥 종속 접속사 막 많이 나왔을 때 S3, S4, S5 이렇게 나오면 너무 복잡하거든. 근데 이렇게 좀 구분이 필요할 땐 쓰긴 써. 왜냐? 여기는 when부터가 지금 부사절이지, 그치? 근데 부사절 안에 너가 생각할 때 또 뭐가 들어가 있어? 목적어절이 들어가 있지. 얘 걸리는 목적어절이야. 부사 접속사, 부사절 안에 걸리는 또 목적어절이 들어가니까 얘는 S3, V3 그냥 그렇게 쓴 거야. 얘가 주절의 주어 동사고 보통 우리 종속 접속사는 선생님 그냥 대체로 S2, V2 그냥 그렇게만 쓰기도 합니다. 쓰긴 합니다. 자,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자, there is, there is, there are 이런 애들을 유도부사라 그런다 그랬지. 유도부사. There, here, 있다. 있습니다. 뭐가? 어떤 매우 흥미로운 언덕이 있습니다. 어디에? 제주 Island, 제주도에. 그런데 불리워지는, 아이고, 선생님 이거 체크 잘못했네. 자, 전치사구 여기서 끊기고, 끊기고, 보세요. 이 called가 어디에 걸리는 거야? 도깨비 도로라고 불려지는 언덕 여기에 걸리네, 그치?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막 했는데, 그지? 전치사 건너뛰고 앞에 있는 hill을 꾸며주는 거야, 지금 PP가. PP는 ing, 현재 분사, 이제 다음번에 너네 숙제로 들어가는데, 나오길 잘해, 잘 나왔네, 그치? 저번 시간 선생님이 설명해 준 거잖아. 명사의 앞이나 뒤에서 분사가 얘를 꾸며줄 수 있다, 그렇지? 현재 분사나 과거 분사가, 그치? PP는 언제 PP가 꾸며준다고?
아니,
당하는 입장, 그치? 불리워지는. 불리워지는. 동사가 아니에요. PP. 뭐라고 불리워져? 도깨비 도로라고 불리워지는. 왜 뒤에서 꾸며줍니까? 언제 뒤에서 꾸며준다 그랬어?
뒤에
그치. 길게 나올 때, 떨거지도 붙을 때, 수식어도 붙을 때, 분사 수식어도. 그래서 자, 아주 흥미로운 언덕이 있습니다. 제주도에 도깨비 도로라고 불려지는. 만약에 조건 같은 부사절, 너가 park, 주차한다면 너의 자동차를 어디에다가? 한가운데, 그 언덕의 한가운데에다가. 원래 이거 전치사가 두 개야. 근데 그냥 선생님이 그냥 in the middle of를 하나의 전치사 상당어로 본 거예요.
너네 그냥 이제는 이런 거 알아서 이제 볼 줄 아는 눈이 있어야 돼. 알겠지? 자, 언덕의 중앙에는 중간에 당신의 차를 parking한다면, 세운다면, 주차한다면, 쉼표, 그것은 천천히 go up the slope. slope가 언덕이에요, 언덕. 너네 그 스키장 가면 슬로프라 그러거든? 그지? 슬로프라 그러잖아. 그 슬로프 언덕이란 뜻이야, 원래. By itself, 저절로. 저절로 언덕을 올라간대, 천천히. 올라갈 것입니다. 신기하네. 안 올라가던데. 뭐 아무튼 모르겠습니다. Surprisingly, 놀랍게도 코리아, 한국은 isn't the only one, 유일한 국가가 아닙니다. With a hill, 언덕을 가진, like this, 이것과 같은. 알겠니? 선생님이 독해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놀랍게도 한국은 아닙니다. 유일한 나라가 언덕을 가진 이것과 같은. 알겠니? 너네 이런 거 구문독해 왜 배운다 그랬어? 끊어읽기 잘하려고 배우는 거야. 미국인처럼 독해하려고 배우는 거예요. 참 아이러니하지? 어법을 통해서 organization을 분석하는 방법을 통해서 미국인처럼 독해하는 법을 배우는 거야. 그냥 순차적으로 쭉. 너희들 문장 어려워하지 마. 미국의 머리 나쁜 애들도 그냥 쭉 읽어냅니다. 다 알아들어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사람들이 한국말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니? 한국말도 모르는데? 말이 안 되지, 그치? 자, in Maryland, USA. 미국의 메릴랜드라는 데 곳에서 전치사구로 시작하니까 쉼표 찍어줬고 there's a place, 장소가 있습니다. 또 나왔네. 아이고, 우리 지금 배우고 있는 건데. 불리워지는 장소가 있습니다. Spook Hill, spook가 유령이라는 뜻이야. Spook Hill이라고 불리어지는 장소가 있습니다. 너네 이 Spook Hill이라는 거는 그냥 Spook Hill이라고 해석하면 돼. 말하면 돼, 그냥. 왜? 대문자로 시작하지. 그럼 뭐야? 고유명사. 그거 이름이라면 얘기야. 그치? Spook Hill이라고 불려지는 어떤 장소가 있대. 만약에 당신이 주차한다면 당신의 자동차를 어디다가 이것도 사실은 전치사구가 두 개야. 엄밀히 보면. 그런데 그냥 at the bottom, 뭐뭐의 바닥에, 뭐뭐의 밑바닥에, 뭐뭐의 맨 밑에 그냥 전치사 상당구 본 거야, 선생님이. 이 언덕의 바닥 부분에 맨 밑에 당신의 차를 주차한다면 부사절 조건을 나타내는 쉼표 그것은 rolls up, 굴러 올라간대. 원래 내려가야 되잖아요, 자동차는. 이 사이드 브레이크 풀어놓으면 차는 저절로 이렇게 굴러 내려간단 말이야. 언덕이 이렇게 있으면. 이게 올라갈 수가 있겠어? 없단 말이야. 근데 올라간대. Just like. 뭐처럼, 꼭 뭐처럼? The one. 그것처럼. 제주도에 있는 그것처럼.
선생님, 근데 그 one이 대명사처럼 쓰일 수 있는 거예요?
응. 응. 이런 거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요? 부정대명사. 제주도에 있는 그것처럼.
부정대명사. 부정대명사는 뭐냐면 대표적인 게 one이에요, one. 또는 the one, 그것. 그런데 부정대명사는 부정, 부정. 이때 부정이 무슨 뜻이라고 했어? 그거 아니다. 그게 정해지지 않았다는 뜻이라고 했지? 아니다가 아니라 정해지지 않았다. 뭐가 정해지지 않아? 가리키는 명사, 선행사. 그런데 선행사가 아예 없다기보다는 이런 거는 언제 쓰냐면, one은 언제 쓰냐면, 자, 나 연필이 없어. 태호야. 아, 나는 연필이 없어. I have no pen. I have no pen. 나 펜이 없어. Do you have one? 이렇게 쓰는 거야. One은 선행사가 없다 그랬지, 그치? 앞에 가리키는 명사 없다 그랬지. 엄밀히 얘기하면 앞에 나온 것과 같은 종류인데 다른 아무거나를 얘기하는 거야. 알겠니? 앞에 나온 것과 다른 거. 앞에 나온 것과 다른 거. 여기서는 제주도에 있는 그것이니까 제주도에 있는 그 언덕을 얘기하는 거지. 앞에 나온 이 언덕과는 다른 언덕인데 종류는 같은데 다른 걸 얘기할 때 이렇게 부정대명사를 써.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부정, 정해졌지 않은. 그래서 제주도에 있는 그것, 그 언덕처럼 얘는 just는 꼭, 꼭 그 언덕처럼 굴러서 올라간대. According to legend, 전설에 따르면, 자, 전설에 따르면, according 뭐뭐에 따르면 이런 뜻입니다. 전치사구니까 쉼표, 이것은 was, 뭐뭐하는 곳이었습니다. 곳이었습니다. 비동사 뒤에 나오는 절은 무슨 절? 보어절이라고 그랬지, 그치? 뭐 하는 곳이었어? One of the battles, 전투들 중에 하나가, 뭐의 전투들? Civil War. 자, 소문자로 쓰면 내전이라는 뜻이야, 내전. Civil War 자체가 내전이란 뜻이야. 근데 이렇게 대문자로 쓰면 미국 내전 한 번 있었지. 링컨, 남북전쟁. 그걸 얘기합니다. 남북전쟁. 남북전쟁 동안에, 남북전쟁 내전이잖아. 남북전쟁의 전투들 중에 하나가 take place가 뭐야? take place 과거형이지? 발생했었던 곳이었습니다. 알겠니? Many soldiers, 많은 군인들이 죽었습니다. 여기서. People believe, 사람들은 믿습니다. that 이하를, that은 생략 가능, 목명이니까 목적어절, that 이하를 생략 가능. 뒤에 절. 유령들이, 뭐의 유령들이야? 그 군인들의 유령들이 <laughs> 민대. 그들의 자동차들을 up the hill, 언덕 위로. 민다고 믿는데, 사람들. 그러면 언덕 위로 올라간다고 믿는 거야. 그랬겠지. 이렇게 과학적으로 밝혀지지 않았을 때는.
That is, 그것이 why, 뭐뭐인 이유입니다. 이유입니다. 얘도 보어절이 끌지? 선쪽에다가 뒤에 주어 동사 the hill, 그 언덕이 is known as, 뭐뭐로 알려진 이유래. Spook Hill이라고 알려진 이유래. 유령 언덕. 유령 들린 언덕이겠지. 라고 알려진 이유입니다. 보어죠. 자, 그 다음에 are these hills, 이러한 언덕들이 정말로 귀신 들린가요? 귀신 들렸나요? haunted는 귀신 들린 이런 뜻이야. 한 연구팀이 수행했습니다. 뭐를? 연구를. 뭐에 대한? Spook Hill에 대한. 뭐뭐 할 때 그들이 놓았을 때 뭘 놓았어? A measuring device. 끊어읽기 하려고 배우는 거라 그랬어요. 자, 측정하기 위한 장치를 놓았을 때. 이때 measuring은 현재 분사가 아니라 동명사예요. 동명사. 왜 동명사예요? 명사 앞에 ing가 이렇게 나오더라도 뭐뭐하기 위한 이런 뜻이면은 동명사라 그랬지, 그치? Running shoes 기억하면 돼. 달리기 위한 shoes 그때 동명사야. Swimming suit 생각하면 돼. 그지? 그 장치가 막 측정하는 거 아니지, 지가. 사람이 측정하는 거지, 그치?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측정을 위한 장치를 두었대. 어디다가? 언덕에다가 두었을 때 그것은 가리켰대. 어디를? Downward, 아래쪽을. 그런데 그것은, 이거 기억나는 사람? 관계대명사 앞에 쉼표 찍으면 이걸 뭐라 그런다 그랬어? 계속적용법 그래. 자, 관계대명사뿐만 아니라 종속접속사. 종속접속사는 대등접속사하고 반대되는 개념이에요. 모든 종속접속사 앞에 이렇게 컴마를 찍으면 걔가 무슨 접속사가 된다고? 대등접속사처럼 된다 그랬지. 그래서 이러고 넘어가면 된다 그랬지. 그냥 순차적으로 끊고 넘어가라, 쉬고 넘어가라 그래서 쉼표라 그랬지. 이렇게 형용사절로 걸리는 게 아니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원래 관계대명사 형용사절 이끌잖아. 앞에 있는 명사 꾸며주는. 알겠니? 근데 여기는 뭐 명사도 없지만. 쉼표하고 which 이렇게 나왔어요. 이건 관계대명사 계속적용법이라 그래. 관계대명사 계속적용법은 앞에 전체 절을 선행사로 받을 수 있어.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의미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의미합니다. 이때는 앞에 전체 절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들이 뭐뭐 할 때, 놓았을 때, 측정을 위한 장치를 놓았을 때 어디다가? 언덕에다가. 그것은 가리켰습니다. 아래쪽을. 그런데 그것은, 그런데 아래쪽 가리킨 것은 측정 장치. 의미합니다. 뭘 의미해? 대신 생략된 거예요. 여기 지금. That 이하를 의미합니다. 목적어절. 미네. 그것이 아래쪽 내리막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알겠니? 자, so 그래서 비록 그것은 보일지라도 uphill, 오르막처럼 보일지라도 쉼표 그것은 입니다. 실제로는 내리막입니다. 알겠니? Then 그러면 why 왜 does a downhill road look like an uphill road? 자, 내리막 길이 왜 보입니까? 뭐처럼? 오르막길처럼. 과학자들은 말합니다. 대신 생략된 것이 목명이 that 이하를 말합니다. 그것이 a kind of 일종의 이런 뜻입니다. A 플러스 추상명사 of 하면 형용사화가 돼요. 일종의 optical, opt 하면 눈하고 관련돼 있는 말이야. 시각적인 환상, 즉 착시란 얘기야. 일종의 착시라고 얘기합니다. The illusion, 그 착각은 occur, 발생합니다. 주어 동사, 주절 주어 동사, 왜? 여기 부사절이니까. 왜냐하면 당신이 볼 수 없기 때문에. 뭘 볼 수 없어? 이게 뭡니까? 지평선을 볼 수 없기 때문에. 수평선, 지평선 이런 뜻인데 여기서는 지평선이 더 맞는 것 같아요. 당신이 볼 수 없기 때문에. 그렇잖아. 도깨비도로 지평선이잖아. 그렇지? 지평선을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그 착시는 발생합니다. 그럼 뭐로부터 지평선을 볼 수 없어? Where you are. 당신이 있는 곳으로부터. 있다 하면 완전문이야. 있다. I am at home. 비동사는 있다란 뜻도 있고 뭐뭐 이다란 뜻도 있어요. 이럴 때는 불완전 자동사 뒤에 보어가 있어야 돼. 있다 의미일 때는 완전문 취급을 해줘요. 당신이 있는 곳으로부터 지평선을 볼 수 없기 때문에 그 착각은 발생한대. Also 또한 the surrounding landscape 둘러싸고 있는 풍경이 makes 만듭니다. The hill 그 언덕이. 자, 여기 원형 왜 나왔어요? make가 무슨 동사? 사역동사. 그러니까 이게 원형 부정사. 알겠습니까? 그 언덕이 뭐뭐처럼 보이게 만든대. To be going up. 이 appear의 자체 보어입니다. 그래서 큰 따옴표 쳤지. 이 원형 부정사의 자체 보어야. 뭐뭐처럼 보여. 위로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도록 만든대. 풍경이. 주변 풍경이. 그래서 도깨비도로도 뭐 나무가 뭐 이렇게 비스듬히 있어가지고 뭐 아무튼 오르막처럼 보인다거나 아무튼 그랬었어. 저 어디 TV에서 봤는데. 그래서 그 풍경이, 주변 풍경이 만든대. 그 언덕이 보이도록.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도록. 그래서 when you think, 너가 생각할 때 뭘 생각해? 여기까지 부사절이지, 그치? 시간을 나타내는. 뭘 생각합니까? That 이하를. 여기 that이 생략된 거지, 그치? 너의 자동차가 올라가고 있다라고 생각할 때, 쉼표, 그것은 실제로는 빈칸입니다. 내려가는 거겠지, 그치?
The next time 다음번에 next time 부사 접속사를 쓰였어요. 리더스뱅크가 점점 길어져. 더 길어져. 8 들어가면. 근데 긴 지문에 익숙해져야 돼. 알겠니?
네.
독해할 때 모든 게 들어있다고 선생님이 맨날 얘기하지. 그중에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집중력. 알겠니? 자, the next time 다음번에 뭐뭐 할 때 이런 뜻이야. 다음번에 당신이 하나를 볼 때, 이러한 유령 언덕들 중에 하나를 볼 때, one은 이때 그냥 여기서는 하나란 뜻이야. 하나. 알겠니? 부정대명사 어떤 것, 그것 이게 아니라 하나. 이때는 하나를 볼 때 the next time 부사접속사로 다음번에 뭐뭐 할 때 쉼표 부사절 시작하니까 그 다음에 주절이지. 명령문에 don't believe 믿지 말아라. 그 지역의 전설을. 귀신 나온다는 전설. 뭐 유령이 끌어주는 밀어준다는 전설. There are 없습니다. 유령들은 없습니다. It is only 그것은 단지 시각적인 착각, 즉 착시현상일 뿐입니다. 이런 뜻이에요.